2종 일반 주거지역 7층 제한을 풀겠다는 겁니다.
예, 층고 제한
경관 규제, 도시계획 규제, 서랍 속 규제라고 합니다. 서울시의 방침일 뿐이에요. 근거가 없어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서울시장에 출마하게 된 오세훈 후보입니다.
출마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지난 10년 동안 시정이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정체 상태에 빠져 있고 피폐해졌다. 도시 경쟁력 순위 같은 경우에는 한 10위권까지 올라갔었어요. 제가 하던 시절에.
예.
그 이후에 약간 떨어져서 그래프를 그리면 횡보, 그러니까 옆으로 쭉 가고 있고요. 하나 더 정말 결정적인 이유는, 근데 이번 시장은 실질적으로 일할 시간이 1년이 채 안 돼요.
예.
그래서 저희 캠프의 그 모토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4.8.1입니다.
음,
4월 8일은 일을 하는 날이다.
시장님께서 안철수 대표의 입당 여부를 조건으로 내건 거에 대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아직 많으시잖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단일화가 힘들어질 거다.
예.
어떤 선거든지 경쟁이 시작되고 나면 이제 감정이 고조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단일화를 절실하게 바라는 야권의 여망을 담아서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우리 당으로 들어와 준다면 훨씬 더 단일화 무산의 가능성을 100% 배제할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한 제안이 필요했고 그 발상에서 했던 것이죠.
부동산 관련 규제는 100일 안에 이제 풀겠다, 하겠다라는 규정에서
네. 아니, 100일 안에 풀 수 있는 게 있고요. 예, 할 수 없는 게 있는데 사실 지금 많은 후보들이 내 임기 내에 대부분 5년을 얘기를 합니다. 한 번 더 하는 걸 전제로 5년 내에 주택을 78만 가구를 공급하겠다. 이게 아마 안철수 후보의 공약인 것 같고요.
네,
여타 후보들도 전부 숫자 많이 이야기하기 경쟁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냉정하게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1년 내에 착공할 수 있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해야 정확합니다. 제 임기 중에 어느 정도 숫자를 건축 승인을 하겠다.
나경원 후보보다 오세훈 후보가 돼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유권자들은 궁금해할 것 같아요.
제 임기 기간 동안, 5년 동안 재직했던 기간 동안 부동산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 하향 안정화를 비롯한 서울시정에 대한 안정감, 그리고 그 안정감 있게 펼쳐지는 시정을 바라보면서 아, 역시 일은 우파가 잘한다.
정권 교체 교두보 의미도 찾고 그리고 실제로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경쟁력도 가진 후보가 시장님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두 분이 이제 부동산 공약을 보면 큰 틀에 있어서 방향은 유사하더라고요.
잘 들여다보시면요, 많이 다를 겁니다. 스피드 주택 1탄이라고 나갔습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 7층 제한을 풀겠다는 겁니다.
예, 층고 제한. 지금은 그런 규제가 있는 이유가 뭔가요?
경관 규제, 도시계획 규제, 멀리 보이는 뭐가 안 보일 수 있다. 전문 용어로 서랍속 규제라고 합니다. 서울시의 방침일 뿐이에요. 근거가 없어요.
한강변 주택들 35층 규제 그것도 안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한강변 경관관리 계획이라는 게 서울시의 방침인 거예요.
예.
성수지역 같은 경우에는 옆에 트리마제나 무슨 또 높이 올라간 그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거기는 40층이 넘어요. 같은 동네인데, 그런데 동네에 재건축하겠다고 갖고 온 4개의 구역에 대해서는 35층 이상은 못 해주겠다는 겁니다. 합리적이지도 않고 공평하지도 않지요.
재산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비단 재산세뿐만 아니라 취득세, 양도소득세, 그리고 종부세, 재산세 다 물 흐르듯이 시장 질서가 자연스럽게 형성될 수 있는 방향으로 바뀌어야 하는데, 지금 문제는 재산세 한 가지에 초점을 맞춘다면 너무나 급격한 공시지가 상승으로 인해서 1가구 1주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냥 갖고 있었을 뿐이에요. 갖고 살고 있을 뿐이에요. 국가로부터 어떤 징벌적인 과세를 받고 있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도록 하는 건 정말 좋은 정책은 아니죠.
그 당 공관위에서 여성 가점 주기로 결정했잖아요. 근데 이 취지와 나경원 후보는 좀 맞지 않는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글쎄요, 이미 정해진 규칙이니까 받아들여야죠.
예. 여성 가점은 신인을 대상으로 기회를 주기 위한 측면이 크잖아요.
싸움 붙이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답변 드렸습니다. 네.
네.
근데 그것까지 제가 코멘트하기에는 그건 도리가 아닌 것 같고요.
네.
각자 본인이 생각하는 주장을 하고 평가를 받는 거죠.
박원순 전 시장님에 대해서 공과 하나씩을 엿짚고 있어요.
그 사회 취약계층, 그분들을 보호해드리겠다라고 해서 서울형 그물망 복지라는 걸 시행을 했는데, 그 이후에 박원순 시장이 복지에 신경을 많이 쓰는 모습을 보면서 저거는 옳은 방향이다 전 생각을 했었어요.
네.
뭐니 뭐니 해도 박원순 시장의 가장 크게 한 실책은요, 주택정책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적대시 정책. 이걸요, 전부 합법을 가장했어요. 주민들의 의사를 물어서 한다는 모양을 갖췄어요. 그 구역 내에 주민 30% 정도가 동의를 하면 그냥 해제하는 걸로 제도를 바꾼 거예요. 잘 진행되는 것들이 내버려 두면 한 7, 8년, 10년 만에 될 일들이 다 해제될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사실상 해제를 유도한 셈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로는 그때처럼 그렇게 시장이 들썩일 가능성은 없다고 보세요.
이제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지 않습니까? 지금 중앙정부부터 나서서 그동안 공급이 충분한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아니었다.
네.
규제를 다 풀겠다.
네. 네.
용적률도 풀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대선 기회가 되면 출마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저는 이번에 당선이 된다면 머릿속에서 대선은 이제 하얗게 지우겠다.
네.
이런 말씀을 약속 삼아 드렸습니다.
서울로 이행시 한번 뭐 재밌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출마 의지를 담은 서,
서로서로 사랑하고 행복한 서울.
울,
울타리 같은 시장이 되겠습니다.
깔끔하고 잘하셨어요.